반갑습니다. 현추입니다. 오늘은 육십 갑자의 여섯 번째 순중 자축공망인 신유일입니다. 신유는 간여동지 천간과 지지가 같은 금의 기운으로 숙살의 기운이 강합니다. 숙살이라는 것은 칼날같이 매서운, 정리하고 마무리하고 확실히 매듭을 짓는 그러한 기운이 강하죠. 더군다나 건록에 속하기 때문에 독립적이고 결단력이 있고 용기 백배할 수 있는 날이죠. 연살에 해당되기 때문에 연살이란 도화살입니다. 그야말로 내 멋을 풍기고 끼를 뿌리고 인기를 얻을 수, 얻을 수 있는 그런 날이죠. 그래서 결단성 있게 나를 변혁시키고 개혁시켜 가지고 다른 나의 모습을, 새로운 나의 모습을 사람들에게 선보일 수 있는 그러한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숙살지기가 발휘가 잘 되기 때문에 뭔가 결단하고 정리하고, 음, 그러고 모든 것을 마무리하기 좋은 날입니다. 마무리한다는 것은 새로운 시작을 말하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은 현침에 해당되는 날이기도 하기 때문에 현침은 바늘같이 메스같이 아주 날카롭고 쫓깃한 기운을 말하는데, 그래서 좀 다소 예민해질 수 있고 또는 수술이나 사고의 위험수가 있으니 주의를 요하기도 합니다. 특히 오늘 진시에는, 진시라는 것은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서 아홉 시 삼십 분 사이인데 천문, 그러니까 하늘과 네트워크가 잘 통하는 날이기 때문에 북쪽으로 향해 가지고 반배를 세 번 하고 평소 원하는 소원을 빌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그러고 윗사람, 부모님이나 은사님, 은혜 받은 분에게 전화를 한 통 드리면 아주 좋은 시간입니다. 사 시, 아홉 시 반에서 열한 시 반, 열한 시 삼십 분 사이에는, 어, 말조심을 해야 될 그러한 기운이 강합니다. 특히 남자분은 성희롱에 조심해야 됩니다. 오해의 소지가 많은 기운이 흐르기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오시, 오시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오후 한 시 삼십 분 사이입니다. 이때는 여성분에게 아주 유리한 시간입니다. 어, 마음에 드는 또 외모가 뛰어난 남친을 구할 수 있고 애인을 구하기에 아주 좋은 시간입니다. 특히 남쪽에서 오는 빨간 옷을 입은 또는 빨간 모자를 쓴 남자에 주목하세요. 다음 미시. 미시라는 것은 오후 한 시 삼십 분에서 오후 세 시 삼십 분 사이를 말합니다. 이때는 윗사람의 추천이나 간직 또는 관공서 관한 일이 아주 길한 시간입니다. 이때 윗사람에게 아부를 하면 좋은 점수를 딸 수 있습니다. 특히 개띠는 더욱 유리합니다. 다음 신시, 세 시 삼십, 오후 세 시 삼십 분에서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사이는 어, 사람들에게 망신을 당하고 손재를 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친구나 동료 또는 남의 일에 함부로 나서지 않도록 조심하기 바랍니다. 쓸데없이 나섰다가 본인이 욕만 보고, 욕만 보고 힘쓰고, 어, 빰 맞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유시. 유시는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서 일곱 시 삼십 분 사이죠. 이때는 금의 기운, 숙살의 기운이 가장 강한 때로서 뭔가 손절매, 정리하고 마무리하고 결단하고 하는 시간으로서는 가장 중-, 좋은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뭔가 쓸데없는 것을 싹 정리하거나 또는 내 자신을 완전히 탈바꿈시켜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면 결단성 있게 나갈 수 있는 그러한 강력한 시-, 시간입니다. 하지만 이 시간에 교통사고나 상해, 다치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어, 운전하시는 분은 운전에 주의하시고 특히 날카로운 거 있잖아요. 어, 그런 것에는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오늘은 원숭이띠, <clears throat> 닭띠는 더욱더 조심하시기 바라고, 토끼띠와 양띠는 손재수가 있으니까, 손재수라는 것은 내 돈을 뺏기는 그런 기운을 말합니다. 어, 친구나 동료에게 맛있는 밥을 사주거나 또는 초콜릿, 초콜릿이나 사탕 등을 사주어 가지고 손재는 하더라도 덕은 쌓도록 하는 것이 좋겠죠. 다음은 술시. 술시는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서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사이를 말하는데, 이때는 어떤 일을 진행할 때 급하게 하지 말고 한 호흡 쉬어서, 어, 학문에 힘을 한번 주고, 어, 한 박자 늦게 진행하면 아주 효과적이고 내가 원하는 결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다음에 해시, 해시라는 것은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어, 오후 열한 시 삼십 분 사이를 해시라 합니다. 이 해시는, 어, 다른 사람에게, 어, 덕을 베품, 적선을 하면 아주 좋은 시간입니다. 혹시 뭐 이렇게 유네스코나 또는 뭐 이렇게 그 누구에게 적선할 일이 있다면 이 시간에, 어, 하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어, 오늘이 신유일이니까, 어, 육천 원, 육만 원, 만 육천 원, 어, 이런 숫자로 적선을 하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다음은, 어, 그 밤 열한 시 삼십 분 이후의 시간에는, 어, 특히 술과 이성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술을 먹다 보면 실수를 해가지고 된통 당할 가능성이 있고, 이 시간에 만나는 이성은 오히려 나를 해롭게 하는 이성이기 때문에 이 시간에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신유일, 나가 내가 새롭게 혁신되어서 새롭게 태어나서 새로운 나를 보여줄 수 있는 하루가 되는 신유일이, 신유일이었습니다. 아, 황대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